자, 이제 첫 번째 세션의 마지막 경기입니다. 남자 팔 강 두 번째 경기, 국군체육부대 김장원 선수와 미래에셋증권 우형규 선수의 맞대결이 되겠습니다. 자, 김장원 선수입니다. 백칠십 센티미터의 신장, 현재 국군체육부대 소속이고요. 오른손 상당히 빠른 공격형의 선수.
이천이십오 두나무 프로탁구리그 파이널스를 위해 이곳에 찾아와 주신 모든 탁구팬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십육 강에서 화성도시공사의 서중원 선수를 삼 대 일로 물리치고 팔 강에 진출했습니다. 우형규 선수입니다.
국군체육부대 김장원 선수는 이천이십오 두나무 프로탁구리그 통합 팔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른손 쉐이크핸드 올라운드형의 선수, 어, 미래에셋증권 소속이고 어, 두나무 프로탁구 리그 시리즈 원에서 파이널 어, 이 위를 차지하면서 네, 좋은 시드를 받고 파이널 대회 왔고요.
어제 있었던 십육 강 경기에서 화성도시공사 서중원 선수를 맞이해 게임스코어 삼 대 일로 승리하며 팔 강.
네 번째 경기가 시작이 되겠고 이게 첫 번째 세션의 마지막 경기입니다. 첫 득점 김장원입니다.
선제를 잡느냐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것 때문에 아마 리시브하면서 범실이 좀 많을 거예요.
그렇죠. 아, 좋아요.
그러나 범실 없이 강타!
좋아요.
깊어요.
와.
쫓아갑니다. 와, 우형규!
아.
우형규의 집념의 디펜스! 득점으로 연결이 됐습니다.
네. 아, 마지막까지 김장원 선수 완벽했는데 그 공을 어, 한번 견뎌주고요.
와,
와, 좋아요.
야, 바로 가네요.
네.
망설임이 없습니다. 한 점 차.
아.
직선 우형규! 놀라운 기술력을 보여줍니다. Seven all. 직선이에요.
아.
직선!
네.
직선으로 블락해내는 우형규였습니다. 칠 대 팔. 깊게 가는 플릭, 포핸드 플릭이 깊게 꽂힙니다. 한 점 차를 만들고 추격을 하고 있습니다. 짧게 놔줍니다.
아, 좋아요.
역으로 가요. 찬스볼 성공합니다.
아, 좋아요.
김장원 동점! 동점 만듭니다.
리시브 감각 죽이는 것과 연결 공격력까지 좋은 김장원 선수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야, 김장원 선수가 이 찬스를 놓치지 않고 동점을 다시 만들었습니다. 찬스요!
저,
역전! 김장원 역전! 그리고 게임 포인트! 야, 김장원이에요.
아, 아, 좋은데요.
흐름을 완전히 탔고요. 첫 번째 게임 재역전을 만들어내면서 김장원이 가지고 갑니다. 십일 대 구였습니다. 삼 대 일. 우형규가 본인이 좋아하는 서브턴에서 두 점을 연속 실점이에요.
아, 좋아요.
김장원 바로 돌립니다.
네.
사 대 일. 여섯 점 앞서 있는 김장원. 서브 득점까지 일곱 점 차.
아, 포핸드 플릭 범실.
아.
아, 이 플릭 찬스였는데요. 우형규의 와이지 서브, reverse pendulum 서브 렛이었습니다. 랠리예요.
어, 와우.
김장원, 우형규가 버텨냅니다.
와우.
야, 김장원의 놀라운 모습이 있었는데 우형규가 미동도 하지 않고 차분하게 냉철하게 득점을 가져갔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하나씩 차분히 쫓아가야 됩니다. 찬스예요. 김장원 걷어올립니다. 우형규 또 넘어와요. 김장원 받아 넘깁니다. 마타스핀 이번엔 나갔어요.
와, 네.
랠리에서 우형규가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추격하고 있는 우형규 석점차입니다.
네. 네, 김장원 선수 뭐 최선을 다해서 한 포인트를 따려 했지만, 네, 뭐 마지막에는 역부족이었죠.
네, 타임아웃을 요청할 수밖에 없는 김장원. 지금 여섯 일곱 점 차에서 석점 차가 된 거잖아요.
네, 지금 분위기가 뭔가 조금씩 바뀌는 증상이 일어나고 있거든요.
예.
적절할 때 타이밍 잘 끊어줬습니다.
자, 어떻게 이걸 적용할 수 있을지 김장원이 추격을 당하고 있습니다. 네트 맞아요.
아, 아,
우형규 놓치지 않습니다. 두 점 차.
네.
아, 김장원의 리시브를 지켜냅니다.
아,
한 점 차예요. 서브 득점입니다.
아하, 아, 합니다.
팔 대 팔. 지금 동점이라 생각을 해야 돼요.
그렇죠. 아, 좋아요.
직전 성공입니다.
그렇습니다.
직선 성공. 살짝 포핸드 성공해요.
좋아요.
성공입니다. 우형규 일곱 점 차를 따라왔는데요. 아, 김장원 회심의 공격이 밖으로 나갔습니다. 자, 이 서브가 통하면 동점인데요.
아, 좋아요.
통하지 않네요. 김장원 두 번째 게임 다 잡았다가 뺏길 뻔했던 두 번째 게임 결국 지켜내면서 두 번째 게임을 가져갑니다.
아.
게임 스코어 이 대 영으로 김장원이 앞서갑니다. 이 대 이. 아, 나가요. 우형규가 앞서갑니다.
네, 저렇게 우형규 선수는 지금은 저렇게 서비스를 이용하고 테이블을 좀 폭넓게 사용해야 아, 지금 기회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렇죠.
나가요. 네.
네. 우와.
야, 우형규가 받았는데 깜짝 놀라서 쫓아갔던 김장원.
<laughs> 네.
오 대 사 넘어가요.
아하.
자, 지금 김장원이 거의 억지로 넘기다시피 넘긴 것 같거든요. 칠 대 오. 짧게 우형규.
아, 좋아요.
아, 이번 리시브는 조금 읽혔네요. 김장원 석점차 뒤져 있습니다.
아, 무리예요.
그러나 우형규 틈을 안 주네요.
네.
십 대 육입니다. 짧게 플릭 성공. 우형규의 반격이 시작됐습니다. 십일 대 육 세 번째 게임 삼 게임은 우형규가 가져갑니다. 이 대 이 짧게 우형규 네트가 한번 스쳤군요.
아, 네.
우형규의 득점. 상대 박자 리듬을 흔들어 놓고 있습니다. 김장원 맞탑 스핀 대결 네트 맞고 나갑니다.
아.
우형규 오늘 경기 처음으로 주먹을 불끈 쥐고 들어 올립니다.
뭔가 자신감이 살아난 우형규 선수의 저 화이팅이고요.
네, 그렇습니다.
공격의 반격인 것 같습니다.
육 대 오 우형규가 강하게 몰아붙입니다. 그러나 막아냅니다.
와!
막아내는 김장원 동점을 찍습니다. 김장원
아, 빨라요.
나갔어요.
네.
우형규가 팔 대 육 두 점 차로 앞서갑니다. 두 점 차. 그러나 우형규가 네 번째 게임 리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김장원, 우형규 맞대결.
아.
우형규의 득점. 게임 포인트 우형규입니다. 게임 포인트 우형규. 네, 이대로 게임이 마무리됩니다. 네 번째 게임 십일 대 칠 우형규 선수가 네 번째 게임마저 가져가면서 게임 스코어 균형을 만듭니다. 이 대 이. 여섯 점을 먼저 따야 되는데요. 자, 랠리예요. 집념, 집중력, 우형규 득점.
아!
우형규 득점. 첫 득점 우형규입니다.
랠리가 될수록 우형규 선수는 지금 지-, 점수를 끌어내고 있습니다.
예.
아, 정말 온 힘을 다해서 끌어올리지만, 아, 이런 상황일 때는 조금 야속할 것 같습니다. 김장원 선수는. 아.
아, 네트 맞고 나가요. 짧은 서브. 집중력이 또 보입니다만 우형규!
아하.
우형규 득점! 다섯 번째 게임 랠리에서 우형규가 득점을 계속 챙겨가고 있습니다.
네, 초반에는 삼 구 오 구에서 승부가 났는데요. 지금 이제 후반으로 갈수록 우형규 선수의 랠리 능력이 살아나면서 아, 마지막엔 또 자, 아, 김장원 선수의 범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네.
탑을 합니다.
자, 김장원 아쉬움이 없게 경기를 해야 돼요.
그렇죠.
몰아붙입니다.
네.
우형규도 만만치 않아요. 우형규!
아.
김장원의 거센 공격을 막아내고 득점을 가져갑니다.
마지막 포인트 딸 때는요, 우형규 선수의 공의 그 회전량과 깊이가 결국은 장훈 선수, 저기 김장원 선수가 견디지 못하게끔 하는 파워가 있습니다.
그러네요. 자, 우형규 선수가 승리까지 두 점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짧게 강하게 가요.
좋아요.
동점! 동점을 기어코 만들어낸 김장원. 사 대 사.
아.
나가요. 밖으로 나갑니다. 우형규의 득점. 매치 포인트. 우형규 나가요.
아하.
경기 끝납니다. 리버스 셧아웃. 우형규 선수가 김장원 선수를 제압하고 첫 번째 두, 두 번째 세트를 게임을 뺏겼지만 삼, 사, 오 게임을 따내면서 사 강에 진출합니다. 이번 승부도 두 선수는 파이널까지 가는 삼 대 이 승부였어요.
네, 지금 뭐 우형규 선수가 이기긴 했지만 뭐 김장원 선수도 너무 잘했고요. 네, 두 선수 수고 많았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박수를 계속 보내주고 싶은 두 선수의 멋진 랠리였고요. 승자 우형규 선수, 우형규 선수가 어, 사 강에 진출하면서 박규현 선수와 우형규 선수가 어, 시리즈 오 결승 리턴 매치를 파이널 사 강에서 펼치게 됐습니다.